안녕하세요.
네, 돌봄 노동자 지원센터는 돌봄 노동자의 권익보호와 복리 증진을 위해서 경상남도에서 전국 최초로 설치한 센터로 창원, 진주, 김해 세 곳에 있습니다. 그동안 돌봄 서비스가 돌봄을 받으시는 어르신이나 장애인 등 수혜자 위주의 정책에 머물렀다면 경남에서는 돌봄을 받는 사람도 돌봄을 하는 사람도 모두 만족할 수 있는 정책에 초점을 맞췄습니다. 센터에서는 돌봄 노동자들을 위한 역량 강화와 건강관리 등 다양한 교육을 제공하고 있고, 건강쉼터와 카페쉼터 등 돌봄 노동자분들이 휴식이 필요할 때 언제든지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센터에는 상담사분이 상주하고 계신데요. 상담사분이 직업, 심리, 고충 같은 기본 상담 등을 바로 받으실 수 있고, 만약에 전문 분야의 상담이 필요하시면 센터에서 해당되어 있는 전문 상담기관으로 연결해 아직까지 돌봄 노동자 지원센터가 많이 알려지지 않아서 이번 기회를 통해서 많은 돌봄 노동자분들이 이곳을 찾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많이 이용해 주십시오. <laughs> 감사합니다. 다 되죠?
네, 감사합니다.
네.